G7. 그냥 선진국 회의라고요? 아닙니다. 세계 경제와 안보, 여기에 방향을 제시하는 핵심 무대입니다. 1. G7이란 미국, 캐나다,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일본. 이 7개국은 전 세계 국내 총생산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는 경제 강국들이죠. 2. 역할과 의미. 금융위기 대응부터 기후변화, 보건, 기술까지 세계 질서를 이끄는 글로벌 어젠다를 논의합니다. 3. 과거엔 G8이었다. 한때 러시아도 포함되어 G8 체제로 운영됐지만 크림반도 사태 이후 러시아가 제외되면서 다시 G7으로 재편됐습니다. 4. 2025년 G7 정상회의. 이번 회의는 캐나다에서 개최되며 우크라이나, 중동, 공급망 안정, 미국의 관세 정책 등이 주요 의제로 다뤄집니다. 5. 영향력과 도전 과제. G7은 여전히 세계 경제와 민주주의의 상징이지만 미국 중심 구조, 내부 이견, 신흥국들의 도전 등으로 그 영향력이 시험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결론. G7은 단순한 선진국들의 모임이 아니라 전 세계 경제와 안보 흐름을 가늠할 수 있는 나침반입니다. 지금 이들의 결정이 우리 삶에까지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 기억하세요.